지난번에 이거 보내주신 거.
이거, 아, 짜보.
예, 짜보.
<laughs> 우리 짜보 여기 와서 잘 살고 있네.
예, 예, 여기도 하나 심어놓고.
<laughs> 네.
예.
아, 여기도.
예. 난 이런 거 아니고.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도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여기 어디게?
가재울 바위솔 정원.
<laughs>
사장님 목소리 이제 맞다.
응.
<laughs> 영상에서 유튜브 영상에 들어가시면 가재울 바위솔 치시면 나옵니다.
가재울 바위솔 사장님. 응. 네, 옆에는 청양바위솔 회장님.
예.
아이고,
두 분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칠갑산, 칠갑산.
칠갑산.
예.
자주 모이세요, 여기서?
예, 뭐, 심심하게 거리 가까우니까.
아, 그래요?
자주 왔다 갔다 해요.
나도 가까우면 자주 올 건데 너무 멀어서. 아, 이 모주밭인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러니까 취미생활로 전에 할 때 다 이제 하우스 안에다 겨울에도 볼 수 있을 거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건데, 그 이제 결국에 지금에 와서는 이제 모주밭이 된 거죠.
응. 응. 응.
예, 원래 모주밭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응.
예, 예.
이런 건 엄청 실하게 커갖고 있네.
여기 번스타인이.
예.
예.
청양 회장님네.
예, 제 청양에, 저도 청양에서 갖다 이 모주밭 이렇게 심어 놓은 거예요.
예. 예. 아까 거기서 보고 여기
예, 예. 근데 진짜 번스타인이 튼튼하고 참 멋있어요.
예, 색감이 예쁜데 이렇게 큰 걸 보니까 또 더 멋있네.
네. 음,
세상에. <laughs> 근데 이거 안 얼고 그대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음. 아, 하우스 아니니까 그렇게 얼질 않더라고요.
예.
예.
아, 난방 안 하시죠, 여기 안에?
예, 예, 안 해요.
난방 안 하시는데도 하우스 안에 황금 세덤도 이대로 잘 자라고 있네.
아, 그것도 청양에서 이거 만들었다고 선물해 준 거.
예.
예. 황금 세덤.
청양 회장님이 선물 많이 하시구나.
예. <laughs> 예.
이렇게 해서 개구리 소품까지 물 흘러내리게끔 해서.
예.
아, 이거 골드바위솔이죠.
예, 골드보이스. 예.
아, 이쁘다. 지금 이제 물이 한창 이제 들어있네, 그죠?
예, 맞아요.
사장님 쓰신 것 같아, 이거.
안에 우리 뜰쟁이 그 바위솔 밴드
예. 예.
리더분이, 청주에 계신 리더분이 나한테 써서 선물해 준 건데, 이 동산이 제일 먼저 제가 만들어, 이 배낭으로 다 동네 뭐 바닷가나 산에 가서 막 배낭으로 쳐다 만드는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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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돌을 하나하나 다 배낭에 지고 오셨다고?
예, 맞아요. 예.
어휴, 대단하시네. 와.
이게 제일 먼저 만드는 건데, 참 이거 만들어 놓고 참 좋아했었는데,
이렇게 계단으로 해서 올라가게끔 해서 초가집도 있고, 야, 멋지다. 저렇게 돌에다가 이렇게 써놓으니까 되게 멋있네요, 야, 이게. 얘도 마블 제품인가요?
예, 예, 마블 종류 같아요.
예. 마블이 이렇게 오래돼도 조금 빈티지스럽게 이렇게 나와 있네요. 사장님은 이게 되게 다 오래된 것 같은데, 요런 것도 지금 몇 년 된 것 같은데요, 그죠?
예, 맞아요. 한 3년.
예. 아, 예쁘다.
우와, 이거 세 숫자야. <laughs> 화분이에요?
예, 예, 화분이에요. 예.
오, 화분이 이렇게 넓게 해갖고 돼 있으니까 이것도 괜찮네.
그 나무.
멋있다. 나무, 오,
예. 고목, 예.
고목을 뭐 안 칠하시고요. 그대로?
예, 예, 안 치르고 그냥 했더니 색깔이 이렇게 변하네.
예. 나무가 좀 좋은 나무인 것 같은데요. 일반 나무들은 많이 갈라지잖아요.
예, 예.
핑크 엔젤. 와, 이거 진짜 또 내 주먹보다 더 큰 그런 아이가 있네. 항아리 이렇게 다 직접 깎으시는 거예요?
예, 예, 이런 건 제가 다 자른 거예요.
이야.
이 항아리 하나 가지고 이렇게 자르면 두 개가 나와요. 반대쪽. 예.
맞아. 제주꾼이신데요.
예.
여기 지금 모주밭 하신다고 이렇게 지금 키워놓으신 거죠.
예, 여기는, 예.
밧줄로 해서 이렇게.
예, 그 바닷가에 가면은 굵은 밧줄, 못 쓰는 밧줄을 갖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여기도 사실은 모주밭으로 만들려고 했던 게 아니라, 이 원래 큰 바위솔들을 제가 좋아해서 땅에다 심는다고, 밭에다 심는다고 만들어 놓은 건데, 지금은 이제 와서 보니까 모주밭이 돼버렸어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바위솔이 땅에다 심으면 많이 커지잖아요, 애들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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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거는, 와, 멋있다, 완전히. 목대 자체가 한 5년 이상은 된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그게 목대를 해놓으면 그 자구들이 안 자라니까 지금은 잘라서 그냥 낮게 낮춰서 심으면은 저기 자구 달으라고.
예. 자, 와, 철화도 나왔네.
예, 예, 철화. 예.
그린 슬리브. 이야. 와, 초이스가 겨울에 이렇게 색깔이 나온, 멋지다.
예, 색감이 이쁘죠. 예. 예, 맞지.
여기 햇빛이 좋아서 그런가 참 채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아직 색깔이 저희는 이만큼 안 나왔거든요.
아무래도 6, 7, 8, 9 그 채광, 그 차광막을 벗겨주니까 아무래도 이 겨울 빛을 많이 받죠.
네. 예. 컬러가 여기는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다른 데보다.
예.
예. 선생님 이거 포트 작업 이렇게 많이 해놓으셨는데 이거 다 판매하시는 거죠?
예, 이쪽에 뭐 그 가격대 적어놓은 거 그쪽은 다 판매하는 거고, 저쪽 하우스가 한 동 더 있는데, 거기는 자구들 키우는 거.
예. 아, 예. 아, 키우는 거고 얘는 지금 판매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죠?
예.
판매동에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지금 있고
옆에 하우스 따로.
따로.
예.
야, 부자신데 하우스가 두 개나 있어요? <laughs> 네.
근데 하다 보니까 자꾸 자구들이 늘어나니까 그 하우스를 자꾸 짓게 돼요.
네. 아, 그것도 능력이 있어야지 짓는다니까요. <laughs>
하우스 짓는 거는
네.
그렇게 많이 투자 안 해도 돼요.
네.
바위솔은 이게 월동이 되니까 다육하우스하고는 좀 다르죠. 네.
예, 예. 몇 년 되다 보니까 이렇게,
엄청나네요, 얘는. 봄 되면 이거 하엽정리 이렇게 또 다 해주시는 거죠.
예, 지금은 뭐 이불처럼 구분이 되는 거니까 봄에.
그렇죠. 그 칼라가 없이 이렇게 마블 제품이 나와도 멋있다. 야, 여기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예, 제일 먼저 만들은 데인데, 예, 예.
입구에 딱 들어오는데 <laughs> 맞아요. 이야, 이 정도로 돌 갖다가 흙 넣고 이렇게 하려 그러면 엄청나겠다.
그때는 저 힘든 줄도 모르고, 참 전화를 넣는데, <laughs> 지금 와서 <laughs> 저 보니까 다시 가라 하면 못 가네.
<laughs>
<laughs> 하지 마세요. 절대 하지 마세요. 허리 다쳐 이제.
<laughs> 네, 그게 장관이죠.
네, 자생종 바위솔.
자생물. 예.
와, 이거 완전 이게 처음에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다 죽었다고 파냈잖아요, 이걸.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왜 또 다 죽은 걸 보내냐고 요즘 또 <laughs> 그러시는데, 이거 지금 이렇게 월동하고 나서 봄 되면 쌀을 다 이쁘게 올라오는 애들이에요.
이 봄에, 예, 봄에 이게 올라오면 너무 예뻐요, 이때가.
자생종. 예, 환상이죠. 어떻게 보면 지저분하기는 한데, 그죠?
예, 이제 봄에 정리를 해서 그 씨가 떨어지면 거기서 발화도 많이 되고, 예, 예.
예, 예, 이렇게, 와, 능선이 돼버렸네.
진짜, 예, 봄에가 장관인 것 같아요.
예.
지난번에 이거 보내주신 거.
이거, 아, 짜보.
예, 짜보.
<laughs> 우리 짜보 여기 와서 잘 살고 있네.
예, 예, 여기도 하나 심어놓고, 예, 예,
<laughs> 예. 아, 여기도. 이거 작품 지금 다 만드신 거예요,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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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밑에 이렇게 물 표현해가지고, 짜보 이렇게 월동 잘하잖아요.
예, 예. 짜보.
그죠? 예.
예, 저 항아리하고 이 항아리에서,
이 항아리를 이걸 어떻게,
아, 이건 이제 굽다 잘못된 항아리들. 예, 예.
아,
화단 속으로 다 해서 이런 큰 석부작 같은 걸 좋아해서,
이렇게 이게 아니고, 구울 때 이렇게 해서 잘못 나온 거구나.
예, 잘못 나온 거.
근데 이게 작품인데요, 그냥.
예, 구우기 쉽지 않아요, 오히려.
그러니까요.
예.
이야, 멋있다. 깨가지고 항아리를 깨서 조각 이렇게 붙여서 만드는 거보다 더 자연스럽고 멋있는 것 같아요.
예.
사장님 완전 대박인데, 이거.
이게 또 수련 연꽃, 수련.
네.
그게 피면 참 예뻐요.
지금 겨울이라, 그죠? 네.
미니연못. 예.
요렇게 돌로 연출을 해가지고 하니까 또 마당에 또 작품이 하나 또 이렇게 생겼네요.
예.
이야, 멋있다. 투명 저걸 뭐라 그러죠?
투명. 예, 뭐, 선라이트, 예, 예,
선라이트 같은 거. 비닐을 안 하고 요렇게 해서 나무로 지지대 해서 이렇게 만들어도 멋있네요. 더 깔끔하고.
예, 비가림만 해주면은 이 샘포종 심어도 뭐, 비 많이 안 맞으니까, 예, 괜찮아요.
예. 여기 이렇게 벽돌 하나 해서 위에다가 밧줄로 이렇게 테두리 해서, 야, 사장님 솜씨 자체가 있으신가 보다.
<laughs> 그냥 자꾸 하다 보니까 조금씩 그 남의 거 좀 보면서, 예, 응용하고.
응용도 하고. <laughs>
<laughs>
이야, 멋있다. 이게 지금 마당 이렇게 한 가운데다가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요. 이야, 멋있다. 감탄사가 절로 나오네요. 네.
이게 저기 술 내리는 항아리라고 하던가?
술 내리는 항아리.
예, 예.
예.
그런 건데, 그 피노키오 연상에서 이렇게 재밌게 좀 만들어 봤어요.
멋있다 이거. 우리도 이렇게 한번 구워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이디어 좋은데.
예, 재밌지요.
예. 이거 진짜 작품이다. 항아리가 문을 열고 있네요.
예, 예, 창문을 연상해서
이야. 예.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으신 분이시네요.
처음에 항아리 작품을 많이 만들었는데,
항아리가 바위솔하고 잘 어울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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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돌도 잘 어울리지만 항아리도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항아리는 깨져도 버릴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어디든 다 다용도로 이렇게 쓰이는 것 같아요. 어디서 다 붙여가지고, 그죠?
예, 맞아요. 예,
마당에 작품이 지금 몇 개나 됩니다. 지금 몇 개가 아니고 이게 무슨 풍경 자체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제가 본 것만 해도 이것도, 야, 이게 뭐라 그래야 되죠? 구름다리라 그래야 되나요?
예, 예, 구름다리, 예.
구름다리 위에 동자승인가?
예. 동사스님, 예.
<laughs> 동자승이 있고. 네. 요렇게 쌓는 것도 기술인데.
아니, 이건 본드, 이게, 화산석 석부작은 본드 그렇게 많이 안 칠해도 잘 쌓아져요, 이건.
네. 네.
올려놓으면 잘 무너지지 않고, 예, 잘 쌓아져서 누구나가 쉽게 작업할 수 있는 게 화산석 석부작 같아요.
네. 근데 이게 남자들은 가능한데 여자들은 저 하나 돌 무게가 엄청나니까 아니 엄두를 못 내는데 이렇게 테두리를 밧줄로 해가지고 마무리를 하니까 굉장히 또 이렇게 하나의 작품처럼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밧줄도 테두리가 어울리는 것 같아요.
굽다가 <laughs> 잘못 만들어서 나온 화분이라는데, 볼수록 더 특이합니다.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이런 거는 진짜 애장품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완전 작품이네요. 이거.
이게 그쵸?
산호초. 예, 산호초, 예.
예, 산호초 그 원석인 것 같은데.
예, 예.
음.
액자 화분, 예.
예, 실제 나무로 이렇게.
예, 실제, 예. 하우스 안에서 쫓겨난 거예요.
예.
<laughs>
야, 이런 거 <laughs> 귀한 게 막 마당에 막 나와 있어요. <laughs> 안에 애들이 가득 차갖고 밖으로 쫓겨났나 보다. 눈향인가요?
예, 눈양, 예.
네. 눈향나무.
눈양.
네. 이야, 자생종. 이 봄 되면 진짜 여기 완전히 아우, 절경이겠다.
예.
진짜.
막 저기 동네에서 뜯어다 막 다 갖다 붙인 거야.